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밴드장입니다. 오늘은 K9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 K9 이천십팔 년 유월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숫자 아주 짧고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그냥 뭐 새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그 전체적인 외형 상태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그 외형 상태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K9 플래티넘 투 삼 점 팔 GDI 항시사륜 AWD 차량입니다. 뒷모습이고요. 뒷모습 예쁘죠? 이렇게 기아 마크가 찍혔는데 이천십구 년형인데 기아 마크 신 그 디자인으로 바꾸셔도 되는 자리고요. 어, 그게 상품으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테일램프입니다. K9 항시 사륜 차량, 플래티넘 등급 차량. 자, 색상은 검정색으로 지금 착각하실 수 있으시고요. 쥐색이 살짝 가미된 검정색 계통 차량이라고 보십니다. 좌측 측면 전체에 담을게요. 좌측 전체 자세 잡힙니다. 케이 세븐하고 확연하게 틀립니다. 자, 장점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단점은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는데, 단점이라고 이렇게 특별하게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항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K9 외관은 이천십구 년형이고 뭐 특별하게 뭐 외형에 대해서 요거 전방 카메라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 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옵션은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차예요. 흠이 없어요. 일단 흠집, 헤드라이트 지금 시동 켜서 오토로 지금 헤드라이트가 밝혀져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그대로 지금 골 깊이 한번 손으로 짚어 볼게요. 골 깊이가 <laughs> 뭐 자신만만하게 높지는 않습니다. 육 밀리미터 정도 휠 상태 보시고요. 니켈, 아, 크롬 도금이죠. 크롬 도금 상태가 여기 살짝 한번 받쳤네요. 그러니까 이 턱받이 같은데 탁 찍힌 거. 어, 휠 커버 깨끗하고요. 브레이크 드럼 깨끗합니다. 브레이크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 좋아요. 타이어 상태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지금 왁스 부분이 이쪽에 뿌리면서 스프레이로 뿌리면서 좀 묻은 자국이 있고, 데코라인 전부 다 깨끗해요.
좋습니다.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만 인정하실 수 있으시다면 차 상태는 그냥 A급, 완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에 성능검사 all 백 점. 성능검사 all 백 점짜리 차량은 성능검사, 모든 차량은 성능검사 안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성능검사를 받는데 성능검사에서 대개 이 많은 차들 중에 미세 누유 없는 차들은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미세 누유 없는 차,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그거를 제가 성능검사 all 백 점으로 항상 표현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이 완전 검정색 아니고요. 쥐색이 이렇게 펄이 가까이 찍을게요. swirl 마크는 일체 생길 단계도 아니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 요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여기 후측방 경보 시스템 디자인이 있죠. 저게 반짝반짝 하면서 경계 신호를 주죠. 운전석의 핸들 손톱 스크래치도 없네요. 자, 외판은 그렇게 더 이상 봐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썬팅, 고급 썬팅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 느끼실 겁니다. 고급 썬팅이 돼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around view 되고 adaptive cruise control 되고, 자, 도어 열고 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커 시스템이 이렇게 쓰리웨이로 쓰리웨이로 되어 있습니다. 자, 메모리 세팅 버튼 보시고요. 스마트 버튼 시, 조정 버튼 있고, 스마트 조정 버튼 아시죠? 동승석 시트까지 조정할 수 있는, 자, 메모리 세팅 버튼이 두 단계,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접고 펴는 버튼, 사이드 미러 각도 조정 버튼, 윈도우 조정 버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시트 보시죠. 시트 전동 버튼들 보시고, 시트가 깨끗합니다. 이천십구 년식 이천십팔 년 유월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숫자 삼만 킬로미터가 되지 않은 이만 육천 킬로미터. 시트 상태 그냥 새 차, 핸들 그냥 새 차 핸들. 너무 과한 표현일까요? 좀 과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양해 좀 구하고요. 사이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이거는 뭐 항상 쓸모없는 버튼. 트렁크 전동 버튼, 이게 여기서 작동이 열었습니다. 닫히나 한번 볼게요.
아, 닫히는 작동까지 앞에서 됩니다. <laughs> 여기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여는 것만 전동 버튼으로 되는 게 있고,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직접 수작업으로 닫아야 되는 버튼을 눌러, 트렁크에 달려있는 버튼을 눌러야 닫히는 차량들이 있어서 이걸 시험해 본 거고요. 예, 전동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핸들 먼저 아, 시트에 앉아서, 어우, 너무 더워서요. 살짝 에어컨을 좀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로 에어컨 그대로 구동되고요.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든 기능이 이 십, 십 점 이오 인치, 십 점 이오 인치. 여기서, 음, 플래티넘 쓰리 경우는 좌측 깜빡이를 켜면요, 좌측에 이렇게 그 후방 카메라가, 좌측면 후방 카메라가 가동이 됐었고요. 저 우측 깜빡이 켜볼게요. 우측, 요거는 지금 중앙에 나와요. 이게 좌측에 나오는 거하고 우측에 이쪽에 나오는 거하고 장단점을 보면 뭐 그 장단점이 다 있을 것 같고, 중앙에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핸들 보세요. 핸들 깨끗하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버튼들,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이쪽에는 음향 관련, 모든 미디어 관련, 메인, 메인 모니터, 아날로그 시트, 공조 시스템. 공조 시스템에서 특별하게 봐줘야 될 게 핸들 열선 스위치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안전벨트 착용 의무, passenger 에어백 기능 꺼져 있다로 나오고, 이거 그대로요. 이거 저기 니켈 도금으로 깔끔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드등이 지금 없네요. 조금 무드등이 이 사양에서는 빠졌네요. 자, 전동 햇빛 가리기, around 버튼, 그 다음에 전 그, 그 센서 작동 유무 선택 버튼, 요거는 기능 선택 버튼, 조정 버튼. 여기 파킹 모드가 여기 있어요. 앞쪽에 여기 있습니다. D 드라이브로 들어가 있다가, 지금 D 드라이브죠. D 드라이브 있다 파킹 모드를 누르면 그냥 파킹 모드로 들어가죠. 요게 안전을 위해서 현대 기아에서는 요렇게 조치를 했고요. 어, 대개 비엠더블유 시리즈에서는 이 기어봉에, 기어봉 상단 쪽에 위치해 있죠. 후진 전진 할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움직여 줄 수 있고, 컵홀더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배터리나 유에스비 잭, 요거는 시가제 재터리는 없네요. 재터리가 없어요. 자, 동승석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그냥 새 차답게 깨끗하고요. 또 동승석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쪽 이렇게 천천히 봐드리겠습니다. 메인 보드, 메인 모니터 상태, 대시보드 위쪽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있고, 저 앞쪽으로 영 킬로미터, 요 부분 영 킬로미터 보이죠? 좌측 깜빡 켜볼게요. 아, 요거는 저 기능이 빠져 있네요. 좌측 깜빡이 켜면 좌측 안전 관련 시그널까지 나와줬으면 하는 생각인데, 자, 이심 하이패스 룸미러, 이 채널 블랙박스, 썬루프가 빠졌어요. 썬루프 빠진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 그냥 현존하는 이 수준에서 이천십구 년식에서 기능은 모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Around view 한번 볼까요? 후진기어, 어, 제가 핸들로, 핸들바로 습관적으로 그쪽으로 갔습니다. 후진기어 놓겠습니다. 후진기어 놓고요. 자, 이렇게 around view 오른쪽, 그 다음에 around view 기능 후방 카메라 설정해서 방식은 다 바꿀 수 있죠. 이렇게 핸들 돌리면 가이드선 움직여 주고요. 전진 D 드라이브로 들어가 볼게요. 전방 카메라 보이고요. Around view 보이고, 이거 전방 카메라에서 가이드선이 안 나오네요. 이쪽에. 자, 여기 파킹 모드 누르고요. 전동 파킹 잡아주고요. 전동 파킹 잡혔습니다. 영 킬로미터, 지금 이만 육천 킬로미터, 이만 육천백팔십일 킬로미터 총 주행거리. 차는 예뻐요. 멋집니다. 등 다 켜고요. 등부터 다 켜놓겠습니다. 좀 밝기를 위해서. 핸들이 사이즈도 크지 않고 적당하고 아담하고 이렇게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새 차 같아요. 새 차스럽습니다. 여기 핸, 기어 변속봉 주변부 깨끗하고요. 여기 사물함 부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전부 다 깨끗하다는 말만 계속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사물함 닫고요. 이렇게 재질감이 깨끗한 사용감이 없게 느껴지는 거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 우드톤으로 갈색으로 이렇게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에서는 대상 대략 설명드렸을 것 같고요. 음, 후석으로 가겠습니다. 자, 앞쪽 일열 쪽 전체 상태, 예, 화면에 담고요. 뒷좌석으로 가겠습니다.
자, 후석입니다. 후석 요게 좀 아쉽죠. 전동 햇빛 가리개가 아니라 수동입니다. 이렇게 거리가 있죠. 스피커 이렇게 배열되어 있고요. 후석도 브이아이피석 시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구석 도어 상태, 뒤쪽에 모니터는 없고요. 이게 지금 플래티넘 쓰리하고 플래티넘 투하고 차이 여기서 느끼는데요. 플래티넘 쓰리 같으면은 삼백육십 도로 무드등이 쫙 돌아갔는데 이 플래티넘 투에서는 살짝 고개 살포시 빼주셨네요. 다 깨끗해요. 사물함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보면 다 그림만 보면 아시겠죠? 굳이 이제 이런 거 일일이 하나하나씩 설명하다 보면 너무 시간만 뺏기고 하는 것 같아서 스킵하면서 좀 넘어갈게요. 영상 길이도 좀 줄이고요. 자, 천정 깨끗하죠? 사용감이 없으니까. 자, 저 뒷좌석에서 전방 일 열 운전석 쪽 보시고요. 자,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고요. 우측 조수석 쪽도 그렇고 중앙 기어 변속봉 쪽도 그렇고, 여기 뒤쪽 공조 시스템 보면은 아날로그로 이렇게 온도 표시 나오고요. 에어컨을 제가 켜놨어요. 지금 에어컨 켜놨고요. 뒷좌석, 밖에서 보는 뒷좌석이 있고요. 문 닫히는 소리 좋고요. 자, 에어컨을 끄고 트렁크하고 그 다음에 후드 열어서 후드 열어서 오프, 오프 버튼 누르고요. 오프 됐습니다. 에어컨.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키가 메모리 에, 리모컨이 제 주머니에 있다 보니까 멀어지니까 삐 경고음 나오는 거고요. 자, 트렁크는 에쿠스만큼은 넓다. 이렇게 지금 열어놓은 상태에 보시고요. 자, 요거는 매트인데 요거 먼저 사용하시던 분이 바꾸기 전에 매트 쓸만해서 그냥 버리지 못하시고 놔둔 거 그냥 저도 버리기 아까워서 놔두고 이렇게 됐습니다. 트렁크 밑에 바닥 들었습니다. 예비 타이어, 쓸데없는 예비 타이어 하나 들어있고, 공구함 들어있고, 배터리 부분 있고 없고요. 매뉴얼 이쪽에 들어있고요. 자, 뭐 트렁크는 트렁크는 깨끗하고요. 사용한 게 없으니까 전동 트렁크 닫습니다.
자, 이제 후드 열어서 엔진 쪽 한번 보실게요. 자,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 소리 브이식스 GDI 엔진. 엔진 소리 십 센티미터 간격에서, 한 뼘 간격에서, 이게 지금 내 목소리보다 작다는 게, 내 목소리가 몇 데시벨 될까요? 육십오 데시벨 될까요? 좀 소리 좀 높이면 칠십 데시벨 되실 거고, 제 목소리가 이렇게 가라앉히면 육십오 데시벨 정도 될 것 같고, 그러면 얘 그 엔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졌을 때 그 음압이 육십, 육십 데시벨 정도 스트럿 바 있고요. 여기 보면은 그 요 부분이 부식됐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떤 차든 이렇습니다. 일 년만 지나도 이렇게 돼요. 그 하얗게 변색되는 거 그래도 깨끗하죠. 그다음에 벨트 돌아가는 상태 보시고요. 바닥까지 보시고요. 자, 이 주파수는 음압은 한 육십 데시벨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주파수로는 한 천삼백 정도, 정도. 냉각 기능이 꺼지니까 더 조용해지네요. 자, 조금 떨어져서 엔진룸 담습니다. 깨끗하고 소리 좋고 엔진 상태는 뭐 나올, 뭐 거론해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K9 요거 엠블럼, 어, 새로 그 기아에서 변경된 엠블럼으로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고요. 저것도 뭐 귀찮아 하시는 분은 안 바꾸셔도 되고, 또 굳이 나는 기아인데 이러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요. 자, 차는 새 차급 기능 대충 내가 설명드렸고요. 어, 측면 전체 모습 한번 담고요. 촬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K9 무난한 차, 무난한 대형 승용차, 고급 승용차, 기아의 대표적인 고급 승용차죠. 자, 우측면 한번 더 담습니다. 옵션은 풀 옵션. 자, 가격은 더보기란, 설명란, 제목 누르시면은 설명란이 나오고요. 설명란 나오면 그 안에 제가 가격을 표기해 놓습니다. 사유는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가격을 뭐 표기를 안 한다 뭐 이런 분들 계시는데요. 가격 표기 안 하는 차는 없습니다. 가격을 설명란에 표기하는 사유는 제가 이, 이 차 한 달 지나면 가격 낮출 겁니다. 그러면 다시 촬영을 해야 돼요. 영상 편집을 다시 해야 되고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예, 제 일 인 단독 촬영이고 일 인 단독 편집이고 설명이고 해서 그런 부분 좀 감안하셔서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절대로 뭐 편법을 쓴다 그런 뭐 가격을 숨겼다가 여러분들이 물어볼 때마다 가격을 변경해서 말씀드리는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촬영 마무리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